왔다. 농어가 삼치. 자, 오늘은 배가 뜰지 안 뜰지 몰라서 일찍 와서 안 뜨면은 선착장에서 하려고 빨리 왔어요. 그래서 일단 던져봅니다. 사실 할 일도 없고 또 어, 있다. 어, 전갱이 같은데 뭐지? 전갱이다, 전갱이. 전갱이 물면 이제 삼치도 물겠죠. 맞네. 삼 전갱이 가져가십니까? 전갱이. 예. 아유. 아니요. 세준아. <laughs> 자, 진짜 오랜만이네. 야, 오늘 자신 있나?
잠시 맞추기 성공했어요.
어, 자신 있나?
아빠가 없나? 아빠가 아저씨 없다 했는데 제가 있다 했는데 맞췄어요.
원래 오는 날 아니다. 아저씨 급하게 내려왔다.
아, 그래요?
어.
응. 찍어봤는데 맞췄.
빨리 농어채비에서 온나?
아니, 농아.
농어 안 할게가. 농어밖에 없었는데 농어를 안 하면 어찌 되노? 뭐 할 건데, 그러면. 삼치 없다.
아니, 아빠 내가 챙겨온다 했잖아.
삼치나 농어나 똑같은데, 뭐. 저, 빨등 가고 싶은데, 니, 니가 빨등 가라.
저도 빨등 하고 싶은데, 아, 근데 아빠가 태, 아빠가 노동가지예요.
테트라 한다잖아. 어?
아빠가 노동가지예요.
노동 가잖아.
아빠 그냥 테트라 가고 싶어. 아니, 저는 빨등 가고 싶은데.
빨등, 빨등 좀 뭐.
아니, 그 드롭봉 할 수 있거든요. 칠자것도 그냥 드롭봉 할 수 있는 박스 챙겨와가지고.
어. 예, 얘는 뭐, 그냥 이제 키가 안 맞으니까 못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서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이고 이러니까.
그 난간 타고 올라가줘야 돼요. 한 두 칸 정도, 한 칸 정도.
어, 어.
두 칸은 제가 넘어가.
액션은 저보다 훨씬 좋아요. 예, 이게 하는 게 달라요. 보면.
한 칸 정도.
원래 힘이 안 들어가야 고기가 물잖아요. 사장님도 힘이 안 들어가잖아요. 저는 힘이 빡빡 들어가니까. 저는 억지로 낚는 거고, 쟤는 재밌어서 하니까 이게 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와, 오늘 사람들 많이, 아, 삼치가 붙었네요, 붙기는. 삼치를 해야 되나.
왔다. 뭐지? 와, 뭐고? 북발이다. 아이, 아이. 아이고, 오랜만에 북발이 잡아봅니다. 아이, 별로 안 크네. 전갱이가 삼치 한 마리 왔네요. 그래도. 아이고. 아, 옆에 옆구리네. 잿방어 맞죠? 아이고, 예쁘다. 아, 방어네. 방어네, 방어. 아, 잿방어 맞네. 네, 잿방어 맞네. 아, 놀래라. <laughs> 엄청 큰 줄 알았다. 자, 제가 맨날 하는 곳이죠. 잿방어 한번 잡아봅시다. 큰 게 한 마리 이제.
원래 하던 방식대로. 와, 왔다. 그래. 와, 크다. 아이고, 씨. 예. 아이고. 에이, 작네. 왔다, 왔다. 와, 뭐요? 전갱이가. 아, 또 삼치가. 아이고, 이번에는 좀 크다. 다. 사모님, 저 삼치 두 마리 가져가실래요? 저, 그래도 저, 너무 덜 작진 않죠? 먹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표청에 있다던데. 표청에 많다던데. 어, 몰, 몰라. 저 중간에 그 아저씨 방금 전에 내 내려올 때 한 세 마리 연속으로 잡았던데. 표청이라면서 그러던데. 풀릴 것 같은데, 풀, 아, 약간 풀릴 것 같은데. 아이고, 방어네. 메간이네. 와, 와, 와.
와, 메가리가 한 오십 되겠습니다. 와, 한 사 자 되겠네. 오, <laughs> 왔다. 뭔가 끔치다, 씨. 와, 와, 크다. 이 정도면. 새끼. 아! 와, 그래도 때리네, 못. 십시오. 예. 잘 드십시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아까 저기 고기 봤어요? 아까 저기 옆에 사람, 제 옆에 사람 뭐 큰 거 걸었다면서요? 뭐던데? 못 봤어요? 아, 그래요.
들지를 못하더라고.
아, 맞아요. 보시는갑다, 그러면.
평소에 보던 힘쓰는 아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 새벽에 한 번씩 들어오잖아요. 저기 루어에 쥐치도 물었어요. 예, 쥐치 엄청 크대. 오늘은 이렇게 심하게 했습니다. 지금 뭐, 숏바이트 빠진 것도 되게 많고, 삼치는 한 네 마리 정도 빠졌고요. 어, 그래도 북바리 한 마리 잡았으니까. 삼치 올린 거는 세 마리밖에 안 올렸지만, 그래도 뭐, 숏바이트가 진짜 멋지게 났고, 빠진 게 진짜 멋지게 다 걸어서, 아, 기분은 좋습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가을 분위기로 이제 바뀌는 것 같아요. 씨알도 가을에 나, 나오는 것보다 좀 작지만은 그래도 이제 완전 작은 삼치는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가을로 바뀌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옆에 사람이 거의 뭐 부실인지 농어인지 모르겠지만 미터급을 걸었으니까, 아, 역시 이제 제가 메탈을 진짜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옆에 사람 하는 거 보고 좀 따라 해봐도 쉽지가 않네요. 제 패턴만 하다 보면. 하여튼 이렇게 오늘 뭐 올린 건 별로 없지만은 그래도 재밌게 마무리 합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메다 오바님 옷 바꿔, 옷을 바꿨네. 또 뭐 또 혼자서 살 다 잡으려고. 어떻습니까? 언제 왔어요?
오늘 열한 시 이십 분 배 타고 들어왔어요. 고기 좀 나오던가, 예.
에, 나, 나쁘진 않은데, 오늘 옆에도 저 테트라에서 한 메다 오버 하나 터졌어요.
예. 아, 그래요?
내 거 말고요. 내 다른 사람이.
삼치.
아니, 아니. 부실인가.
부실이요? 어, 삼치 나오고요.
삼치는 좀 나왔어요. 크기 한 사 자 오 자 되는 거 있잖아요.
어, 테트라로 가야겠네, 그죠?
테트라는 옆에 뭐 뭔가 움직임이 있는데, 저쪽에서도 이제 빨등에서 해보고, 해보고 이랬는데, 그래 여기는 제방 오자로도 하나 뭐 걸고 이랬던데.
그래요? 어, 열심히 해봐야겠네요.
예.
그, 베이트 보면은 뭐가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에이, 잘 하시니까. 저는 메탈은 뭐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배 바닥, 바닥에 걸려.
얘가 오늘 이상하게 안 걸리대. 서준이가 보면은 잘 걸, 잘 물 것 같은데 안 무네, 오늘은.
액션 완벽해요. 액션은 완벽했잖아요.
어, 완벽했다, 액션.
아, 근데
나는 근데 그 로드가 마음에 안 들더라.
맞아, 로드가 문제예요.
어.
아니, 무겁진 않은데 아까 운빨이 없어.
아니, 근데 보이니까, 어르신.
보이기도 보이고 손맛이 더, 더 많이 느끼죠.
어. 이래요. 옆으로 완전 와가지고요. 원래 삼치가 오면은 따라와서 안 물거든요. 그 이만은 완전히 막,
와, 또 뭐.
예, 확 가서 확, 그 너무, 너무 듯이 물어보, 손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잡는데, 막, 어, 감는데, 아이고, 이거 빠져도 된다. 했어. 예. 저쪽에도 뭐, 그래 많이는 안 나와도, 나오긴 나오대, 보니까, 저 빨등 쪽에.
하시는 분 계시던가요?
예, 한 사람, 한, 세네 마리 잡아놨던데, 아까 보니까. 크지는 않고요.
손맛 좀 보였어요?
아, 어중간하게. 좀 더 막, 물 줄 알았는데 안 물대.
아, 일본이요.
어, <laughs> 일본애들. 야, 오늘 내 네 시 반에 왔다, 야.
오십사 분.